여러분, 오늘 제가 어디 가냐면 염색을 또 할 거예요. 그놈의 염색. 근데 이번에는 그냥 흑발 하려고요. 탈색하는 게 그렇게 별론가? 제가 생각해도 근데 흑발이 좀 낫긴 해요. 다 죽노야 뭐야. 그래가지고 그냥 이번에 흑발 하기로 했어요. 잘 되기를 빌면서. 그럼 가서 켜보도록 할게요. 잠시만 안녕. 잠시만 안녕.
주변에서는 흑발이 전부 다 맞대요?
어, 네. 다 그냥 흑발하라고 해가지고.
어. 잘 어울리실 것 같긴 해요. 저희도 사진 봤는데 흑발이 조금 더 이미지가 잘 맞긴 하더라고요.
흑발이요?
그냥 근데 저는 단지 이제 너무 아쉬우니까.
어, 저도 아쉬워가지고.
맞죠? 어. 경상도 분이신 거죠?
네, 부산 사람이에요.
아, 아 부산이에요? 저도 경상도 사람이에요.
어, 진짜요?
아니, 저 포항이에요.
오, 사투리를 안 쓰시네요.
응. 저 엄청 많이 <laughs> 쓰는데 고객님 비해서는 조금 덜 쓰는 것 같긴 한데 얼굴이 엄청 작으시네요.
저 얼굴 커요.
아닌데 이거 이렇게 넉넉히 남는 사람 지금 잘 없는데?
아, 진짜요?
네. 염색약은 블랙 컬러 중에 제일 어두운 컬러로 염색약 탔거든요.
네. 네.
근데 탈색모여서 아마 시간이 지나면 조금 빠지실 거예요. 약간 흑갈색 느낌 정도로.
아, 네. 네. 팔 아프시네요. <laughs>
아, 힘들어요. 약간 미용사인지 제빵사인지 잘 모르겠어요.
그럼 다 얼마 만에 지금 다시 흑발로 돌아오신?
이 개월 정도 됐나?
이 개월? 그럼 딱 두 달 탈색 즐기신 거네?
네. 네.
우리 노래 엄청 잘 하시던데? 깜짝 놀랐어요.
저요?
저 너무 부러운 거예요. 저 노래를 진짜 못하거든요.
아, 진짜요?
근데 노래방 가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그걸 못, <laughs> 못하는 사람이 되게 좋아해요.
어. 선생님 음치예요, 박치예요?
저도 <laughs> 너무 부러워가지고.
둘 다인 것 같은데. <laughs> 저 가끔 막 그런 상상도 하거든요. 내가 노래를 잘했으면 왜 학교, 어, 학교 축제나 이런 데서 노래 부르는 상상하거든요.
어, 저도, 저도 그래요.
그런 상상, 아니 그런 상상 다들 한 번씩 하지
선생님 그런데 못 올라가잖아요.
다 하지 않나요?
않아요? 어, 그쵸.
주목받는 거 못 하잖아요.
아니 그러니까 상상으로 그렇게 하는 거지. 내가 노래 잘했으면은 집에서 트리트먼트랑 에센스 같은 거 발라요?
가끔 발라요.
가끔?
네.
왜 가끔 발라요?
아, 귀찮아가지고.
<laughs> 귀찮아가지고?
이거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? 머리를 감고 나와요. 머리 말릴 때 피부가 건조할 것 같아서 손에 에센스 묻은 채로 로션
어, 맞아, 맞아.
아, 그런 게 있어?
바르기가 싫은 거예요.
어, 저 딱 그래요.
아, 진짜?
음.
탈색모라서 되게 건조할 거거든요. 그래서 에센스를 무조건 발라주시긴 하셔야 돼요. 근데 또 귀찮다고 안 하실 거죠?
아, 근데 최대한 진짜 하려고는 하는데
부담해요.
네.
귀찮아가지고. 근데 묻히는 게 너무 좀
음.
음, 싫어가지고.
그래가지고. 발라야겠다, 이 진짜로.
음, 아까 고객님이 처음에 저보고 사투리 안 쓴다 그랬잖아요. 근데 친구들은 서울말 그만 써라 그라 얘기를 하는데 서울 분들은 사투리 남아있어요.
근데 아까 살짝, <laughs> 살짝
<laughs> 아, 그래요?
제가 듣기엔 두 분 다 사투리가.
저는 조금 심한 편이고
어, 고객님은 조금 계속 많이 들려.
승리님도 만만치 않아요.
아, 그래?
경상도 사람들이 듣기에는 완전 서울말.
어, 맞아요. 경상도, <laughs> 경상도 분들은 다들 이렇게 얘기해요.
어,
근데 좀 저는 약간 고치려고 노력하는 것도 있었어요. 근데 또 이렇게 사투리 쓰시는 분이 있으면 또 사투리 써시고, 뭐 뭔지 알죠? 리셋돼요. <laughs> 어,
리셋.
뭔지 알죠?
경상도 분, 어, 경상도 분들 만나면 다시 리셋돼.
여기 이렇게 띄워드릴게요.
아, 네.
일 분이세요. <laughs> 지금 머리 다 바르고 기다리고 있어요. 근데 마스크가 이렇게 붙이는 건데 화장 때문인지 자꾸 떼져가지고. 여러분, 제가 여기 구경시켜드릴게요. 여기는 샵도 있네요. 이 화장품이 다 내 거였으면. 여기도 이렇게 나가면은 카페로 돼 있어가지고 되게 신기해요. 눈 떠매졌어. 와, <laughs> 까맣다.
확실히 피부톤이 조금 살기는 사는. 누구 닮았다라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
누구야?
근데 지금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이린. 되게 많이 닮았, 닮았는데 지금?
아유, 안 닮았어요.
흑발하니까 느낌이 더 확 나오는데요? 눈매나 이런 게 엄청 많이 닮았는데.
아까 말하셨어요.
저는 아까 말했어요.
아, 말, 아, 말했어? 아, 아, 저 나도 위험인데.
<laughs> 맞아요.
그렇게 따지면.
그래서 빅토리 실장님.
승리. 지금 여기 다 위험한 사람들만 보여.
저희 샵이 카페랑 같이 한다 그랬잖아요.
네.
그래서 헤어나 메이크업 하시는 고객님들한테는 가실 때 음료 제공해드리거든요.
아, 진짜요?
코로나가 아니면 여기서 이제 드시게 할 수 있는데 코로나여가지고.
아,
코로나 때문에 매장 취식 자체가 안 돼요.
아, 어.
뭐 피치 아니면은 뭐 핑크톤이요?
핑크톤이요.
네.
제가 하면은 너무 자연스럽게 안 돼가지고 눈썹 그리기가 너무 어려워.
아,
이거는 뭐예요?
요거 스틸라 거거든요. 캡틴 파르마랑 돌리시? 네.
이거는 어디 거예요?
요거요?
방금 바른
아, 요거 어퓨 거예요. 약간 흰기가 도는 좀 하얗신 분들한테 많이 써드리거든요.
이거 페리페라 거 맞죠?
네, 맞아요. <laughs> 아,
오늘도 이거 바르고 왔어요.
손바닥이 말썽이에요.
어, 그래서 제가 봐드릴게요.
<laughs>
뽑아버릴까요?
어.
어, 아니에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어, 한 카드 어디 갔지?
<laughs> 제가 다시 찾아서 거기 다 좀 보존해드릴게요. 하루 종일 미용실에 있었네.
지금 몇 시예요?
지금 이제 다섯 시 반 됐을 거예요.
아, 진짜요?
네, 이 정도 괜찮으실까요?
네. 와우.